원해열애 신실이로다. 산도에 기합니다. 아미타불 제아강 착두심두 설망나 영도영국 무렴처 육문상강 자금광이로다. 산도에 기합니다. 편안히 하시고요. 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수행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행 그러면은 참선 수행도 있고 염불 <clears throat> 수행도 있고 <clears throat> 간경 수행도 있고 주력 수행도 있다. 우리 청량사에서는 능엄신주를 주력 수행에 포함되고 오늘은 염불 수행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자 합니다. 염불이라면 생각염자 부처불자, 부처님을 생각한다. 우리는 하루 일과를 돌이켜봤을 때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잠잘 때까지 그 바쁘지만은 피곤하다고 잠을 자는 경우도 있지만은 나이가 좀 들고 나면은 자기 자신을 돌아볼 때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루를 돌이켜봤을 때 나는 어떠한 말을 많이 하고 어떠한 행동을 많이 하고 어떠한 생각을 많이 했나 이렇게 한번 좀 생각할 필요가 있다. 돌이켜보게 되면은 내가 몸으로 행동을 하고 말을 많이 했고 생각을 했는 것이 내 삶 자체에 도움되는 것이 없다. 굳이 퍼센트를 나누면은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나와 아무 관계없는 행동을 하고 내 삶과 내 인생에 도움이 안 되는 말도 많이 하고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업생의 업력에 이끌려서 행동을 안 하려고 해도 행동이 해지고 말을 안 해도 그래도 그런 상황이 돼 말을 하게 되고 있어도 생각이 자꾸 일어난다는 거야.
그 행동하고 말하고 일어나는 생각들을 중지를 딱 시킨 것을 우리는 불교 용어로 지관이라 이렇게 지관, 그칠 지자 골관자. 요즘 남방에서 위파사나 하는 것도 역시 지관입니다. 굳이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면 지관이다. 지금까지 행동하고 지금까지 말하고 지금까지 생각했던 행동들을, 말들을, 의식들을 나에게 이익되는 것도 있지만은 나에게 이익이 안 되는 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익 안 되는 걸 과감히 멈추게 하는 것이 바로 수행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수행. 그래, 그 가운데 염불수행. 염불이라 그러면은 관세음보살 부르기도 하고 지장보살 부르기도 하고 뭐 기도체마다 다르지만은 나반존자 부르기도 하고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는 거예요. 이 부처님의 명호를 어떻게 부르느냐? 세 가지가 있다. 세 가지. 첫째는 칭명염불이라 해요. 칭명염불. 부처님 명호를 그냥 쉴 새 없이 불러대는 거예요. 하루에 만 번 이상 부르는 거예요. 일어나나 밥을 먹거나 생각날 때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아니 지장보살, 지장보살. 부처님을 수없이 부르는 거예요. 부르다 보면은 다른 생각이 일어나지를 않아. 다른 생각을 멈추게 해. 그런데 오래 부르다 보게 되면 입으로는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부르면 자기도 모르게 생각이 어디로 흘러가 버려. 청량사 법당에서 관세음보살 염불을 하고 있는데 나와 아무 관계없이 내 마음은, 내 의식은 내 업력에 이끌려서 집에 가기도 하고 회사 가기도 하고 동료 만나기도 한다는 거예요. 내 의지와 관계없어. 내 의지와 관계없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을 찰나에 일어나기도 하고 깊숙이 빠져들기도 하고 진짜 시간이 많이 걸려. 그 짧은 시간에 빨리 그 마음을 법당으로 내가 처음 앉았던 그 자리에 끌어들이는 훈련을 해야 돼요. 훈련하지 않으면 그 업력에 이끌려서 입으로는 관세음보살 부처님을 염불하지만 부처님 명을 부르지만은 이 생각이라는 것은 내가 지금까지 익혀온 업력에 이끌려서 여기 오늘 동참하신 분들이 각자가 다 달라.
통계자는 없지만은 지나간 과거도 생각할 수 있지만은 괜히 지금 안에도 생각, 아, 이 법회 마치고 나면 뭐를 할까? 이런 또 생각도 한다는 거예요. 또 이 법회 참석에 좀 아직까지 익숙해지지 않았고 법문이 조금 마음에 안 들면 와, 빨리 안 끝나노? 또 이런 생각도 한다는 거예요. 어떠한 생각을 일으키지 간에 그 생각을 끊게 하고 줄이게 하고 멈추게 하는 것이 계속 칭명염불을, 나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루에 만염 이상을 해야 되겠다 이러면은 그 숫자에 얽매이는 거예요. 만염을 해야 될 생각에, 만염 이상을 해야 될 생각에 다른 생각을 할 수 없고 다른 행동을 할 수 없고 다른 말을 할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칭명염불이다. 그래서 옛날에 이 책자에 보게 되면은 옛날 대가족 제도였잖아요. 어머님, 시어머님은 열심히 절에 다니는, 다니는데 뭐겠어요? 집에만 돌아오면은 나무아미타불 염전하다. 나무아미타불 염전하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님 나무아미타불 왜 부릅니까? 그러니까 아, 나는 인도 환생을 해야 되겠어. 이 몸을 죽더라도 다시 사람을 태어나고 싶어. 그 원을 세우고 한다. 금방 어머니 나는 뭐 우리 신랑이 뭐 건강도 안 좋고 또 우리 애기를 위해서 뭐 기도하면 좋습니까? 관세음보살이나 불러. 관세음보살 얼마나 부르면 됩니까? 열심히 많이 불러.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시어머님은 속도가 느려요. 아, 나이가 많아서 힘이 없으니까 염불도 천천히 하는 것 같다. 나는 젊으니까 염불 좀 빨리 하고 많이 해야지. 많이 해야 되겠다는 욕심, 그 욕심 속에는 남편의 건강도 자녀의 미래도 포함된 거예요. 그런 거였어요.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래도 마음에 안 들어. 그런 거였어요. 속도를 더 빨리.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그래도 며칠 불러도 마음에 흡족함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머리가 이 다른 생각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시어머님보다도 더 많이 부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생각하는 것이 곡식에 비유한 거예요. 곡식에. 지금 말하자면 우리는 좁쌀이 있고 매물이 있어요. 이 농사 지으러 가면 좁쌀도 얼마나 양을 생각합니까? 매물 생각해요. 뭐겠어요? 염불을 하면서 시어머니 보고 그래 하지 말고요. 제 말을 좀 들으이소. 극락세계를 가고 인도 황색을 하려고 그러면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만 나무아미타불 조한섬 아라리타불 이래 하라고 해요. 그건 무슨 말이냐? 나무아미타불 한번 부르고 조한섬이 한 개 한 개가 전부 다 타불이라 그러니까 얼마나 숫자가 많으냐 이게. 그래도 마음이 흡족하지라고. 나무아미타불 조한섬 아라리타불 매물한섬 모서리타불. 매물한섬이 매물 본 사람하고 삼각형을 대고 모서리 그게 한 개 한 개가 타불이라. 그거 한 번 더 부르고 나니까 마음이 흡족한 거야. 이게 욕심에서 오지만은 그래도 열심히 부처님 명을 불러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입장에 봤을 때는 틀리지만은 생각이 바꿔질 수 있는 거예요. 처음부터 정법을 만나면 최고의 복이 그게 칭명염불이야. 그래서 이 시어머님은 극락세계를 갔다 보라고 며느리는 소원이 이루어졌다. 그 비유품의 책자에 나온 거. 이게 칭명염불이라. 두 번째는 관상염불을 할 줄 알아야 돼. 관상염불. 부처님 상호를 관하는 거예요. 청량사 부처님을 관, 어? 뒤에 있는 관세음보살, 아니면 아미타불, 아니면 대세지보살. 이 청량사 부처님을 생각을 하든지, 아니면 내가 석가라 부처님을 생각하든지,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부처님이 계시다면 부처님을 가슴에다가 안아야 돼. 가슴에다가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그럼 저 둥상불을 보면서 내 가슴에 이 상호가 모셔질 수가 있어, 가슴에. 그러면 바로 나의 원불이 돼. 내 부처님이라. 결국은 그 부처님도 떠나가야 되지만은 그 부처님을 내가 모실 줄 알아야 돼. 이 관상염불이라. 관상염불이 안 되면은 글자라도 관세음보살이라면 그 글자 관세음 이렇게 돼. 한문이든지 한글이든지 관자를 생각하고 세음을 생각하고 보살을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자꾸 주입시키는 거예요. 생각이 관상염불. 세 번째는 실상염불이 돼요.
실상염불은 뭐냐? 이 관세음보살이 어떠한 분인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관세음보살은 가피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뭐겠어요? 관세음보살 본문품 최상도 열 번 이상 읽어봐야 돼. 그러면 이 관세음보살을 왜 불러야 되는가? 관세음보살은 뭐 어떠한 분인가? 관세음보살 위신력이 있나? 의심할 겨를이 없어. 어, 위신력이 믿어져. 우리는 염불하는 사람은 부처님 위신력을 알아야 돼. 부처님 가피력을 알아야 돼. 불력이 있다는 걸 알면은 염불이 해져. 이게 해서 될까? 의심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의심 안 하고 믿어야 돼. 중생은 믿어야 돼. 믿고 관상염불, 실상염불, 칭명염불 이게 나열되는 것 같지만은 염불하다 보면 동시에 돌아가. 칭명염불도 되고 관상염불도 되고 실상염불 됐을 때 바로 염불의 단계, 염불문에 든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내 업생의 행동, 말, 생각들이 조금 줄일 수 있는 거예요. 즉 말하면 요거는 망심이라 해. 망심을 끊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 진심으로 나아가야 돼. 이게 염불수행법이라. 우리는 살다 보게 되면은 하루 일과 중에 너무 바삐 살아. 바삐 돌아가. 우리 불교 공부하는 사람, 절에 다니는 신도님은 그 바쁘다는 그 속에서도 하루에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내가 다음은 십 분만이라도 염불해야지, 십 분만이라도 능엄도 일러야지, 십 분만이라도 참선을 해야지, 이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청미단 지침서가 첫째가 뭐예요? 일일 공부라. 날마다 좀 뭔가 공부를 해보자. 이러면은 희한하게도 불력에 부처님 가피력으로, 부처님 실력으로 내가 원하는 바가 이루어져. 그 참 희한한 거예요. 부처님 원력이 큰 거예요. 내 생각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 생각, 내 지식, 내가 알고 있는 불교로서 부처님을 이해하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무궁무진한 거예요. 그래서 청량사 법당 주변을 여러분이 혹시라도 한번 생각해 보시느냐 이렇게 또 묻고 싶네요. 청량사 법당 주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합장하시고요. 찰진심년 과수지 대종소가 음진 허공가량 궁박에 무릉진설 불공덕이라 산보에 비합니다. 편안하게 하시고요. 이 한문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우리는 빨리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오십 대 이하 정도 되면은 오십 대 이상은 다 초등학교, 중등, 고등 다니면서 그래도 한문을 배우지만은 어느 때부턴가 내 생각으로는 한 사십 대까지는 이 한글을 교육시킨다 해서 한문을 없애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젊은 세대들이 한문을 잘 몰라요. 자기 스스로 공부하지 않고 어? 한문을 모르는 것 같아요. 네, 찰진신령 가수제한 것은 진짜로 이 세상의 <clears throat> 모든 먼지가 있는 세상에 수없이 먼지가 있다. 그런 먼지들이 몇 개인지 헤아려, 헤아릴 수 있는 거예요. 즉 말하자면 이 하늘에 떠있는 먼지를 하나, 둘, 몇 개 헤아릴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 할지라도 대해중수가 엄진 바다의 온갖 물을 남김없이 내가 마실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 할지라도 여러분 이 먼지를 다 셀 수 있는 능력, 또 저 바닷물을 다 마실 수 있는 능력, 이런 힘을 가졌다 할지라도 말이에요. 저 하늘을 헤아려 보고 또 바람을 또한 바람을 이라고 하는데 저거를 잡아서 묶는 하는 그런 능력을 가졌다 할지라도 부처님의 크신 공덕은 내가 입으로 다 말할 수가 없다. 어느 스님이 깨닫 만큼 부처님 공덕 입으로 어떻게 다 말하겠느냐. 그런 능력을 가졌는데, 그런데 이거는 공부하지 않고 연구를 하지 않고 수행하지 않으면 모르는 거예요. 비품이 많잖아요. 장님이 코끼리 만지는 격이라 그러죠. 코끼리 만지고. 눈 감고 코끼리를 발도 만져보고 덩어리도 만져보고 코도 만져보고 머리도 만져보고 부위마다 다 만져서 그 조각들을 한데 딱 묶으면 코끼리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염불하고 수행을 하면 눈 뜬다, 눈 뜨면은 순간적으로 코끼리 눈이 모습이 싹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시간을 두는 게 아니라 찰나에 이 마음이 문이 열리는 거예요. 염불하면 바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염불수행이라 이런 거예요. 어떻게 하나 요즘은 염불선이라 이렇게도 하는 분이 있어요. 선이라 그러면 부처님 마음이거든요. 부처님 마음이 염불을. 염불을 하다 보게 되면 관상보살을 부르다 보게 되면 칭명염불이 됐든지 관상염불이 됐든지 실상염불만 알고 나면은 염불하면 부처님 닮아가죠. 부처님 흉내는 낼 수 있어. 부처님 말씀을 조금이라도 이해가 돼. 부처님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부처님 닮아감으로 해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소원도 중요하지만 희한하게도 상대를 배려심도 생기는 거예요. 용서도 할 줄 아는 거예요. 내 업력에 묶여 있으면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배려심도 안 나는 거예요. 옛날에 어느 큰 스님이 제자를 데리고 길을 가면서 늘 공부하라고 경책을 한 거예요. 염불해라. 야 이놈아, 참선해라. 이러니까 이 젊은 어린 나이에 듣기 싫은 거예요. 왜? 염불해라 그러고 맨날 뭐 해라 그러고 책 읽으라고 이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나이는 어리니까. 그러면서 또 계율을 뭐 요즘 이제 보살님도 계시고 또 거사님도 계시지만, 야 공부할 때는 여자도 가까이 하면 안 되느니라. 공부할 때는 외전, 정말 불경 이외에는 다른 책도 보지 말아야 되느니라.